삼진엘앤디입니다. 이 회사는 버는 돈에 비해서 남는 돈이 구조적으로 너무 좋지 않죠. 작년에는 영업이익률 1%가 되지 않아 적자를 냈고 이전에는 겨우 1% 남짓한 수준이라 매출이 성장해도 마진율이 크지 않으니 높은 value를 주기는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버는 돈에 비해 회사 내부적으로 나가는 지출도 적지가 않았습니다. 작년에 매출 총이익 234억 벌었는데 직원분들 급여 등 판매비, 관리비 등으로 242억이 지출되니 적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차트에선 6월 16일에 삼성 전기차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도 반응을 하면서 수급이 들어왔는데 3,800원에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고 있지만 2,760원만 깨지 않으면 수급 상황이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은 우선 3,000원대에 지지받을 수 있는 매물대에서 대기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부분이 필요해 보이고요. 3,000원을 깨지 않으면 다시 3,380원까지는 반등이 가능하다는 의견을 드리고, 만약에 3,380원을 뚫는 강한 수급이 들어왔을 때는 3,680원까지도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수급이 강하다면 3,680원을 제압했을 때 4,150원이란 가격도 열려있긴 하지만 3,680원을 깨고 올라간다는 건 여기 구간의 매도세를 완전히 매수 분위기로 돌려 세우는 자리라 현재는 회사의 어떤 실적에 대한 이슈, 우려 이런 부분이 있는 상태에선 웬만한 호재가 아니고선 3,680원을 제압하기는 쉽진 않아 보인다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